재산관리를 제삼자가 대신하는 겁니까? 집안과 관련된, 나와 관련된 일에 대해서는 잘 모르십니까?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오천만 국민의 삶을 다루는 국가 예산을 다룰 수 있습니까? 어, 이용빈 후보께서는 그린 뉴딜을 공약하고 계십니다. 저도 그린 뉴딜을 약속하고 있는 후보로서 제가 관찰한 이용빈 후보의 그린 뉴딜 공약은 이것이 개발 공약인지 녹색 공약인지 구분하기가 매우 힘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인데 라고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바로 녹색 성장이라는 이름으로 이명박 대통령이 녹색의 이름으로 추진했던 개발 사업과 비슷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정책을 제시하는 기본적인 자질, 전제에 대한 질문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등산과 황룡강 사이에 이용빈 후보님 살고 계신 집이 있죠?
예, 황룡강 주변에 있습니다.
네, 어등산과 황룡강 사이에 이용빈 후보님 가족 소유의 밭도 한 천사백 제곱미터 정도 있죠?
예,
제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어등산과 황룡산을 개발하면 그 사이에 있는 후보님 가족 소유 땅값이 매우 많이 오릅니다. 그리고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윤리적으로 괜찮다고 보십니까? 그 땅은 왜 소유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집을 지을 계획이신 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게 윤리적으로 괜찮습니까?
음,
어등산과 황룡산을 개발하겠다고 하시는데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밭이 있어요. 이게 괜찮습니까?
제가 지난 이천십육 년 총선 때 아파트를 처분하면서 어, 가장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었던 가격대에 어, 살 수밖에 없었던 곳이 그곳입니다.
네네. 하필이면 그럼 집 위와 집 아래 동네를 개발하겠다고 공약을 발표하시니까 제가 계속 여쭙는 겁니다.
예, 개발하겠다는 것은 아니고요.
두 번째 질문을, 두 번째 질문을 하겠습니다. 그 밭을 매입할 당시에 오억 사천만 원에 매입하셨어요. 맞죠? 제가 등기부를 떼봤습니다.
예, 그랬,
누구든지 뗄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런데 왜 후보자 재산신고서에서는 공시지가인 삼억 원으로 축소 신고하셨죠? 규정에 의하면 실거래가와 공시지가 중에 높은 것을 금액을 적어야 합니다. 공직 후보자가 재산 축소 신고해서 당선된 후에 법원이 그 당선을 무효로 만든 케이스가 최근에도 있습니다. 부산 중구청장이 그렇게 당선 무효가 됐습니다. 자칫하면 광산구는 재보궐선거해야 합니다. 대답해 보시죠.
음, 지금 상당히 예리한 질문을 하셨지만 그 관련해서는 제가 어떤 의도도 없었다는 말씀드리고요.
실수입니까?
다만 아마 실수라기보다는 우리 선거 사무원이 어, 그런 것을 잘 파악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제일 많겠습니다.
이용빈 후보께서는 본인과 배우자 합쳐서 생명보험 등 민간보험을 무려 열아홉 개나 가입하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민간 의료보험사들의 저항을 뚫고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제 기록을 지금 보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선관위에 공표된 자료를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열일곱 개, 열아홉 개가 있다고요?
열아홉 개입니다. 네.
의원님, 아까 제가 보험 관련된 질문을 하셨을 때도 의원님 명의로 된 보험, 가족 명의로 된 보험이 몇 개인지 정확히 모르셨어요. 재산관리를 제삼자가 대신하는 겁니까? 의원님 재산에 대한 신고를 왜 선거사무원이 대신합니까? 집안과 관련된, 나와 관련된 일에 대해서는 잘 모르십니까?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오천만 국민의 삶을 다루는 국가 예산을 다룰 수 있습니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하여튼 제가 제 재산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우리 나경채 후보께서 그렇게까지 공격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선관위에 제출한 후보자 재산신고에 보면 흑석동 하남 삼지구 도시개발 사업 예정부지에 칠백팔십칠 제곱미터 나대지를 이분의 일 공유지분으로 소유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후보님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요, 이천사 년에 매매했는데 시가가 최소 오억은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도에 이 토지의 공유지분 사분의 일을 획득한 사람이 이억 오천만 원에 이걸 샀기 때문에 적어도 이분의 일 지분은 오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은 이억 구천만 원에 신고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실거래가가 아니라 공시지가로 기재하셨고 마찬가지로 선관위 지침 위반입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누가 대신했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뭐 납득할 만한 설명을 드리기 어려워서 좀 송구합니다. 제가 당시에 병원을 옮길 생각으로 계획을 했었는데 발이 묶여 있었던 상태입니다. 현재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처분하지 못한 상태일 뿐입니다.
하필이면 그 땅 또한 개발 예정 부지입니다. 우연치고는 자주 겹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한참 전에 매입했지만 이것을 신고한 것은 아주 최근입니다. 한 달도 안 됐습니다. 본선거 후보 등록할 때 신고했기 때문에요. 그 신고할 때 재산을 축소 신고한 것은 매우 심각한 것입니다. 만에 하나 의원님이 당선되더라도 그 당선이 무효로 돌아가서 광산구 주민들이 다시 한번 재보궐선거를 해야 될 수도 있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사태가 이 정도 되고 이게 사실관계가 확인된다면 사퇴해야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